行くぞ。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1 아리마 기념 연말 일본의 최강을 가리는 경기 나카야마 2500m의 잔디 위에서 펼쳐집니다. 나리타브라이언 어제 꿈을 꾸었습니다. 이것은 전생의 기억인가? 나리타브라이언 아리마에 등장한 것은 모든 것이 우월한 언니 비와 하야이데 1번 인기입니다. 2번 인기는 새롭게 등장한 기대되는 신인 마야노 탑건, 그리고 3관왕을 제패한 나리타브라이언 3번 인기로 출전합니다. 꿈에서 본 것은 큰 쪽이었나 작은 쪽이었나? 아리마 기념 준비 완료. 자, 게이트가 열립니다. 선두 앞서는 것은 13번 마야노 탑건, 이어서 10번 다이와 스칼렛, 다이와 스칼렛이 앞섭니다. 이마신차 따라붙는 것은 16번 나리타브라이언, 언니의 기선을 제압하며 달립니다. 이어서 12번 토센 조던, 2번 비와 하야이데, 4번 더블 서라운드 첫 번째 코너를 돕니다. 선두는 다이와 스칼렛, 오늘도 보여주는 twin tail 주법. 뒤따르는 마야노 탑건도 twin tail이지만 격이 다릅니다. 3, 4마신 떨어져서 선행막은 선두 나리타브라이언, 안쪽 비와 하야이데 드디어 보게 됩니다. 꿈의 자매 대결. 바나나를 좋아하는 언니와 그런 언니를 좋아하는 동생의 쫓고 쫓기는 달리기. 뒤따르는 토센 조던을 쫓는 것은 골드십. 이것 또한 다른 의미로 라이벌 관계. 하지만 골드십 후행마군 중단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따라 소심한 골드십, 아니면 다른 생각이 있는 것인가. 첫 번째 곡선을 돌아 선두를 차지하는 것은 마야노 탑건. 페이스 조절이 나쁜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로 뛰어보는 큰 경기 마야노 탑건 선두를 유지합니다. 2, 3마신차 나리타브라이언, 비와 하야이데 토센 조던이 달립니다. 비와 하야이데 조금은 뒤처진 상황. 바나나가 부족한 것인가, 바나나가 문제인가. 그대로 언덕을 올라 선두를 유지하는 것은 마야노 탑건, 뒤따라서 다이와 스칼렛 조금은 뒤처지는 달리기. 비와 하야이데 생각했던 만큼 동생과의 박빙의 경기를 보여주지 못합니다. 3개월 전에 부상이 아직 영향을 주는 것인가. 후행마군 선두는 14번 기간트 그랜다, 이어서 7번 스페셜 위크, 5번 TM 오페라오. 영광을 차지하기 위한 달리기는 패왕에게 어울리는 것인가, 총대장에게 어울리는 것인가. 후미는 골드십, 오늘따라 달릴 기분이 안 납니다. 편덕쟁이 골드십, 트레이너의 절규가 들립니다. 선두는 마야노 탑건 유지 중이며 남은 것은 마지막 코너. 처음 달리는 큰 경기를 이런 초보자한테 넘길 수는 없습니다. 삼관왕의 자존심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나리타브라이언, 언니와 승부를 벌이지 못하는 것은 아쉽지만 완벽히 회복하면 다시 달리는 것을 약속하며 조금씩 속도를 올립니다. 선두는 마야노 탑건 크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를 따라잡는 것은 나리타브라이언. 3위 싸움은 비와 하야이데 다이와 스칼렛 코너를 돌며 두 우마무스메 나란히 달립니다. 관객들의 voltage는 최고로 올라왔습니다. 자, 두 명 가깝게 붙어 나란히 달립니다. 선두 안쪽에서 마야노 탑건, 외곽은 나리타브라이언. 한 발짝도 양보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는 것은 나리타브라이언. 나리타브라이언 3관왕의 자존심 아리마 기념 골인! 이번 연도 최강의 우마무스메의 칭호를 가져가는 3관왕, 그리고 아리마 기념의 우승자 나리타 브라이언입니다.
面白いレースだった。
ここからは나리타브라이언、一歩もお互い譲らない。
さあどちらが瞬発力の勝負を見せるか。マイルトップガン、나리타브라이언、この2頭並んでいる、並んでいる、依然並んだままゴールイン。